베르사유 궁전의 숨겨진 매력. 왜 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지 않는 걸까요? 저는 이 사실을 알고 정말 놀랐습니다. 파리 바로 외곽에 위치한 베르사유 궁전은 단순히 아름다운 건물을 넘어 절대 왕정과 화려한 건축 양식을 상징하는 곳이죠. 원래는 사냥용 별장이었던 이곳을 루이 십사 세가 이곳을 웅장한 궁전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황금빛 장식, 화려한 샹들리에, 그리고 숨막히게 아름다운 정원을 상상해보세요. 하지만 베르사유는 그저 아름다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제일 차 세계대전을 끝낸 베르사유 조약 체결된 역사적인 장소이기도 하죠. 특히 거울의 방을 걷다 보면 마치 역사의 메아리가 들리는 듯한 특별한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꼭 방문해야 할까요? 눈부신 아름다움을 넘어 베르사유는 과거로 떠나는 시간 여행을 선사합니다. 웅장한 홀과 정원을 거닐다 보면 마치 동화 속 주인공이 된 한 기분이 들 겁니다. 그리고 뮤지컬 분수쇼도 놓치지 마세요. 정말 환상적입니다. 마치 낙산사 의상대에서 해돋이를 보는 것처럼 감동적일 거예요. 그러니 다음에 프랑스에 가시면 베르사유 궁전을 꼭 방문하세요. 이곳은 단순한 궁전이 아닌 과거와 현재를 잇는 마법 같은 장소랍니다.